인사 나누겠습니다. 샬롬. 전일란 집사님께서 금요일 수술을 마치고 저녁에 직접 전화하셨더라고요. 수술이 잘 되었다. 목사님 아파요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도 아파요 라고 말할 수 있을 만큼, 그죠? 건강할 수 있어서 감사드리고, 또 일찍 발견하신 분도 은혜입니다. 그죠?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이고, 건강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프지 마세요. <laughs> 건강하게, 여러분 건강하게 하나님을 섬길 수 있다는 게 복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왜 이렇게 나에게는 일이 많이 주어지죠? 여러분, 일할 수 있는 것이 복이에요. 일할 수 있다는 거. 건강 주시고 시간 주시고 물질 주시고 생각 주시고 마음 주시고 사랑 주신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에 보니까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럼 마지막은 언제를 이야기하느냐? 성경에서 만물의 마지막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재림까지를 우리는 마지막이라고 합니다. 말세라고 하죠. 종말이라고 하죠. 그렇다면 그 종말에 베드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러면 어떻게 너희들이 이 종말 때에 살아야 되느냐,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7절 말씀해 보니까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는 거예요. 어떤 집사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설교가 참 힘들겠습니다. 아니 네가 어떻게 아느냐고. 어릴 때부터 아니까요. 성경 보면 뭐 똑같은 말 아닙니까? 사랑하라, 기도하라, 전도하라, 뭐 충성하라. 그 똑같은 말씀을 가지고 매주 한다는 거 그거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조금 안 해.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은 단순해요. 반복적이에요. 그럼 만물이 가까이 왔을 때 뭘 해야 되느냐? 기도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기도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요, 4장 2절에 보니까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았으면 하나님께서 너 구원받았어? 그러면 그 시간에 하늘나라로 옮겨지는 게 아니에요. 여전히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 땅 가운데 살면서 이 땅의 어려움도 경험하는 거예요. 그러한 가운데 왜 이 땅 가운데 살려두셨느냐 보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베드로전서 4장 2절에 나와 있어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기 위해서.
또 6절에도 바로 위에 있죠. 마지막에 보면 하나님을 따라 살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 살아감에 있어서 가장 첫 번째 중요한 원리가 뭐냐? 기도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어요. 내 뜻이 하나님의 뜻이 될 수도 있고요. 또 하나님과 정반대의 뜻을 하나님의 뜻으로 오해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원문의 내용을 조금 더 정확하게 표현하면 기도하기 위해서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라, 이렇게 돼요. 헬라어 원문을 이렇게 좀 더 구체적으로 하면, 여러분 기도하시기 위해서 정신을 차리셔야 돼요. 기도하시기 위해서 근신하셔야 돼요. 정신 차린다는 건 아시죠? 여러분 이 시간 정신 차리세요. 지금 날씨가 좀 어두한데요. 정신을 차리셔야 돼요. 물론 여기서 그냥 잠 오는 그 정신을 차린다는 의미보다 세상을 분별하라는 거예요. 세상을. 지금 세계가 돌아가는 영적인 그 세계를 우리가 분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분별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기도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세상이 어떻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여러분 성경 바로 옆에 있으니까요. 베드로전서 5장 8절 한번 읽어볼까요? 베드로전서 5장 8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여러분, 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느냐? 지금 사단의 역사가 여전히 있다는 거예요. 삼킬 자를 찾는 이 시대라는 거예요. 그리고 에베소서 5장에 보면은 세월을 아끼라, 때가 어떻게 악하니라. 여러분, 때가 악한 시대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 기도하셔야 돼요. 기도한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 믿음 내가 지킬 수 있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지킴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지혜롭게 사는 것 같지만 지혜롭게 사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그 뜻을 우리가 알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지혜로 사는 인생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근신하여 기도하라. 근신한, 학교에서 보면 벌 줄 때 뭐 줘요? 근신 옛날에 <laughs> 당해보셨습니까? 근신은 뭐예요? 몸과 마음을 어떻게 해요? 삼가하는 것을 근신하라고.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 마음대로 살아갈 수 있는 이 시대이잖아요. 그러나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은 내 마음과 내 몸을 내 마음대로 하지 않아요. 조심하셔야 돼요. 항상 조심하고 내 말과 내 행동과 내 생각을 항상 조심해야 되는데 목적이 뭐냐? 기도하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꾼은 첫 번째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다. 여러분 또 다음 주에 귀한 또 잔치가 있잖아요. 일꾼을 뽑는 것. 여러분 일꾼을 뽑는 것은 잔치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우리가 더, 물론 지금도 열심히 하시고 계시지만 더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내가 충성하겠습니다 하고 결단하면서 하나님의 일꾼을 뽑잖아요. 저는 그 일꾼들이 첫 번째 해야 될 건 딴 거 아니에요. 기도하시는 일꾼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일꾼, 교회를 맡기는 거예요. 교회의 일부분을 책임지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는 일꾼. 두 번째는 어떤 일꾼이 되어야 되느냐? 8절이죠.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8절 시작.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여러분 여기에 봅니까? 무엇보다도 뭐 순서상 의미 아니에요. 중요성의 의미예요. 뭐 먼저 사랑하고 그 다음에 뭐 하고 이게 아니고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하나님의 일꾼이 생각해야 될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사랑이라는 거예요. 사랑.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일꾼은 사랑의 일꾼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사역보다 사랑을 하셔야 돼요. 적으십시오. 무엇보다도요? 내가 일하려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 교회 오셔가지고 아니면 세상 가운데 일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냐? 사랑하시려고 하셔야 돼요. 사랑하시는 거. 왜냐하면 사랑을 잃어버리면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고린도전서 13장 1절부터 3절 뭐 가까이 있으니까 한번 찾아볼까요? 바로 앞에 보시면은 신약성경이니까요. 고린도전서 몇 장요? 13장 1절부터 3절 말씀. 로마서 다음에 있죠. 다 찾으셨습니까? 고린도전서 13장 1절부터 3절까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저는 이 말씀을 청년 때 너무 좋아해서 고린도전서 13장을 딸딸딸 외웠어요. 여기서 여러분 제일 중요한 단어가 뭔지 아십니까? 내가라는 단어예요. 내가. 여기서 내가 누굽니까? 내가. 여러분 고린도전서를 기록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사도 바울이에요.
하나님께 사명을 받고 순교하기까지 복음을 전했던, 그리고 수많은 하나님의 성경을 기록했던 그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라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하나님의 사역을 많이 하고 하나님께 능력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내가 만약에 사랑이 없다면, 내가 설교하는 그 모든 것, 내가 능력을 행하는 그 모든 것, 그리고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주는 그 구제를 할지라도 뭐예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내게 아무 유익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사랑을 잃으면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에베소서 요한계시록 2장에 보면 에베소 교회에게 말씀하신 회개하라고 했잖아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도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어떤 이단에서는 회개하는 사람은 아직까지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라고 이렇게 말하는데요. 여러분, 요한계시록 2장에는 교회를 향해서 주신 말씀이에요. 교회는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은 사람들이 교회잖아요. 특별히 그 교회, 에베소 교회에 사랑을 잃은 그 모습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회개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첫 번째 우리가 회개해야 할 제목이 뭐냐? 사랑이 식어지고 사랑을 잃어버린 것에 대한 회개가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사랑을 잃어버리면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 사랑을 여러분 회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근데 그 사랑도 어떻게 해야 되느냐? 뜨겁게 사랑하셔야 돼요. 어떻게 해요? 뜨겁게. 여러분, 사랑도 미지근하게 할 수 있어요. 대충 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옆에 분과 한번 그렇게 한번 나눠볼까요? 뜨겁게 사랑하십시다. 뜨겁지 않더라도 <laughs> 여러분 결단하셔야 돼요. 믿음이라는 것은 뭐냐? 아이고, 내 마음에 사랑이 생겨야지 사랑하죠. 아니에요. 결단이에요. 의지예요. 믿음이라는 것은 내가 믿겠습니다. 내가 그렇게 살겠습니다. 내가 사랑하겠습니다. 결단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마음이 생기는 그 사랑이 있는 거. 뜨겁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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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사랑하는 거. 근데 어느 정도로 사랑해야 되느냐? 뜨겁게. 여러분, 뜨거워. <laughs> 옆에 사람 보면 아 뜨거워. 그죠? 아 뜨거워. 뜨겁게라는 단어를 보니까 어떻게 해요? 성실하게라는 단어 뜻이더라고요. 헬라에 보니까 성실하게 사랑하라. 여러분, 사랑도 성실하게 해야 되는 거예요. 난 내 마음은 사랑하는데요. 아니에요. 내 마음에 있는 이 사랑이 정확하게 상대방에게 표현되도록 어떻게 해요? 상대방 중심으로 사랑하셔야 되는 거예요. 나는 사랑하는데 옆에 사람이 만약에 못 느낀다면 여러분 느낄 수 있을 만큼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이라는 것은 내 중심이 아니에요. 나는 사랑했는데요. 여러분 얼마나 잘못된 사랑이 많습니까? 잘못된 사랑이 오히려 어떻게 폭력을 낳기도 하고요. 때로는 그죠? 미움을 낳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아니에요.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뜨겁게 사랑하는데 어디까지 사랑해야 되느냐? 허다한 죄를 덮을 수 있을 만큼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사랑하면은 죄가 덮여져요. 아니, 죄가 안 보여요. 다 경험하셨죠? 경험 안 했습니까? 경험했으니까 결혼이라는 걸 하셨잖아요. 결혼하고 난 뒤에 항상 평생에 한마디 했을 거예요. 내가 네 눈을 찔렀지. 그 말은 한 번은 남자들은 잘 안 했을 것 같아. 제가 볼 때는 우리 권사님들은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근데 왜 사랑하면은 그 허물이 안 보였는 거예요? 근데 결혼하고 나니까 보니까 그 허물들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니, 옛날에는 그 멋있던 것이 멋있는 것이 아니라 <laughs> 죄송합니다. 사랑이 식어지면은 그래요. 다 미워 보여요. 다 싫어 보여. 어떤 목사님의 고백이 있었습니다. 아이고, 장로님이 미우니까요. 장로님 기도하는 모습조차도 밉더라. 이렇게 솔직하게 고백하더라니까요. <laughs> 그냥 우리가 뭐 웃으면서 하는 이야기지만, 여러분, 사랑이 식어지면 허물이 보여요. 허물이 보인다는 뜻은 뭐냐? 내가 사랑이 식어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랑을 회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이 회복되면요, 어떻게 되냐? 허물을 덮어주게 돼요. 그게 사랑의 원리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꾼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일꾼은 사랑을 덮을 수 있을 만큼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서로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에 오실 때 내가 사랑하기 위해서 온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교회 오실 때 내가 사랑받기 위해서 오시는 것이 아니라 나는 지금부터 사랑하기 위해서 내가 온다 생각하시면 은혜가 될 거예요. 사랑하셔야 돼요. 사랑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마지막 때 이 사랑이 식어진다고 성경에서 말하고 있어요. 마태복음 24장에도 또 디모데전서 3장에도 사랑이 식어지는 시대. 왜 사랑이 식어질까? 디모데전서 3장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기를 사랑하고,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저는 이 시대가 그런 시대인 것 같아요. 옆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보다 나를 사랑해요. 내 사랑이 크니까 어떻게 해요? 다 나 중심이야. 그죠? 다 나 중심이래. 돈을 사랑하니까 다 그렇게 돼요.
여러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길 바래요. 사랑하는 거. 그래서 하나님의 일꾼은 뜨겁게 어떻게 하라고요? 사랑하는 거. 그리고 세 번째예요. 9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여러분, 하나님의 일꾼은 대접을 잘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대접을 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여기서 대접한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 이런 뜻이에요. 나그네를 사랑한다라는 뜻이에요. 대접한다는 것. 여러분, 우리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많이 대접하잖아요. 대접 안 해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얼마든지 대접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내가 잘 몰라, 나와는 상관이 없는 나그네를 사랑할 수 있습니까? 그게 대접이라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일꾼은 어떻게 해요? 대접하는 사람이에요. 대접하는 사람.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처음 보잖아요. 잘 모르잖아요. 여러분, 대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일꾼이에요. 하나님의 일꾼은 봉사하고 대접하는데, 이 봉사라는 단어와 비슷해요. 대접하는 단어와 비슷해요. 이 단어에서 뭐가 나오느냐? 집사라는 단어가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다음 주에 집사를 뽑잖아요. 집사는 뭐냐? 기도하는 사람이고요. 사랑하는 사람이고요. 집사는 뭐냐? 대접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집사님이 어떻게 해요? 막 교회 와서 대접만 받으려고 하고 있어. 아, 교회 왔는데요. 누가 나를 대접하지 않는데요. 교회 왔는데요. 누가 나를 사랑하지 않는데요. 교회 왔는데 보니까 사람들이 기도하지 않는데요. 여러분, 그런 말 할 자격 없어요. 하나님의 일꾼이라면은 기도하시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일꾼이라면 대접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일꾼이라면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사랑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아요. 내가 부족한 것을 항상 생각하며 내가 사랑하기를 원하고 내가 기도하기를 원하고 내가 대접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러한 일꾼들이 여러분 이 땅에 우리 교회 가운데 가득했으면 좋겠어요. 지금도 그렇게 하고 계시지만 더 이 말씀을 통해서 결단하는 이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이에요. 10절 말씀에 보니까 이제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여러분, 마지막 때 서로 봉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그 봉사할 때 어떻게 해요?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봉사라는 거예요. 청지기가 뭡니까? 청지기. 조금 더 쉬운 말로 말하면 관리인이에요. 관리인. 우리는 하나님의 교회의 관리인입니다. 관리인은 뭐 하는 사람이에요? 돌보는 사람이에요. 관리인은 뭐 하는 사람이에요? 주인의 것을 어떻게 해요? 잘 다스리고 관리하는 사람이 어떻게 해요? 청지기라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의 청지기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잘 관리할 수 있기를 바래요. 근데 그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대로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은혜와 은사는 조금 달라요. 단어에도 조금 달라요. 은혜를 뭐라고 하냐면 헬라어로 보면 카리스라는 단어. 야, 저 사람 카리스마 있네, 이런 단어를 때론 쓰잖아요. 그게 헬라어예요, 원래는. 카리스마는 뭐냐? 은사예요. 은혜를 카리스라고 하고 카리스마는 은혜의 복수형이에요. 은사. 은사는 복수형이에요. 즉 말해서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데 동시에 무엇을 주시느냐? 은사도 주시는 거예요. 성경에 보니까 은사와 은혜에 대해서 많이 나와요. 특별히 에베소서 4장에 보니까 사도, 선지자, 복음 전하는 자, 목사, 교사, 집사. 사도행전 6장에 보면 집사에 대해서 나오죠. 그리고 디모데전서 3장에 보면 감독, 장로, 이런 게 뭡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사에 따라 주시는 직분인 거예요. 그리고 또 고린도전서의 12장에 보면은 예언함, 영들 분별함, 지혜의 말씀, 지식의 말씀, 믿음, 병 고치는 은사, 능력 행함, 각종 방언을 말하고 방언을 통역하고, 이 모든 것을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섬기기 위해서 주시는 은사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은사들을 통해서 교회를 잘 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자세는 뭐냐? 11절이죠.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여러분, 제일 중요한 단어가 뭐냐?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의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능력으로, 여러분, 나의 능력으로 나의 힘으로 할 때는 어떻게 시험 들어요? 낙심해요. 불평이 나올 수 있어요. 원망이 나올 수 있어요. 여러분, 불평과 원망이 왜 나오느냐? 첫 번째는 사랑이 식어질 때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식어질 때. 그리고 왜 나오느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능력에 따라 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의 예를 들면 마찬가지예요. 제가 막 열심히 기도하잖아요. 그래서 새벽기도 열심히 여러분 나오셔야 돼요. 함께 기도하셔야 돼요. 이렇게 외쳤는데 아니, 새벽기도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은근히 무슨 생각이 들어요? 섭섭할까요? 안 섭섭할까요? 인간적으로 섭섭할까요? 안 섭섭할까요? 아, 저희 믿음을 또 아시니까 섭섭하다 하면 또 우리 은 목사님 믿음이 그것밖에 안 되나요? 또 이렇게 말하는 것 같고. 여러분, 별로 섭섭하지 않아요. 저는 여러분 사람에게 뭐 별로 섭섭하지, 여러분이 죄송한데 여러분이 열심히 안 한다고 해서 제가 뭐 섭섭한 거 없어요. 왜냐하면 여러분의 충성은 하나님께 앞에 사는 거기 때문에 다 하실 거예요. 저는 그걸 믿어요. 은사에 따라서 또 믿음의 분량에 따라 다 하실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어떻게 사랑이 식어지고 또 내 일이라고 생각하면 어떻게 되는 줄 아십니까? 섭섭해요. 사람들이 그렇게 돼요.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안 도와줘. 여러분, 열심히 하는 것만큼만 충성하셔요. 나를 안 도와줘 하는 이 말 속에 뭐가 포함됩니까? 그 일이 자신의 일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옆에 사람 안 돌보고 아닌 게요. 옆에 사람 열심히 일하면 여러분 열심히 같이 도와주시고 으쌰으쌰 하셔야 돼요, 함께. 근데 때로는 그렇지 못할 때 생각이 들 때 있어요. 나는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아요. 또 다음 주 되면 또 시험 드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걱정인데 한 사람도 시험 들지 않기를 바랍니다. 나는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여러분 몰라주는 게 은혜예요. 여러분 얼마나 몰래 몰래 열심히 주를 위해 헌신하셨으면 사람들이 몰라줘도 돼요. 누가 아시면 돼요? 하나님만 아시면 돼요. 그 마음 안 가지면요, 여러분 언제나 우린 시험 들 수 있고요, 불평할 수 있고요, 원망할 수 있고요. 그런데 그 목적이 뭡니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목적이 뭡니까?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거예요. 잘못되면은 나에게 영광이라는 거예요. 목회자들도 그런 함정에 빠질 때 있어요. 나를 높여달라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나를 왜 인정해 주지 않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가정에서도 마찬가지, 여러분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나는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왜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 주지 않을까? 여러분 그럴 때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상급은 하나님께서 지금 차곡차곡 차곡 쌓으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성경에 보니까 사람에게 칭찬 들으면 그 상급은 이미 끝났다고 했어요. 여러분 그 말씀이 그냥 흘려듣는 말씀이 듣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인정받지 못하고요, 내 헌신이, 내 사랑이, 내 섬김이, 그러나 그것을 통해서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된다면 내 몸을 다 드려서라도 헌신하겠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일꾼이라는 거예요. 그러한 일꾼으로 우리가 결단하고 그러한 일꾼으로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집을 맡은 선한 청지기로 살아갈 수 있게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우리에게 사랑을 주시고 우리에게 기도할 수 있는 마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의 위탁을 드립니다. 천국의 시민권을 선물로 얻으신 성도 여러분, 오늘 들은 말씀을 나가서 전파하며 복음의 증인되어 사십시오.
아멘. 이제부터 성도로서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도록 힘쓰겠으며 나가서 복음 전하며 성도답게 살겠습니다. 아멘.
찬송.